여러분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달빛술사 쿠키 마법사탕이 떡밥이 뜬지 어, 몇 개월 됐냐? <laughs> 한 몇 개월 정도 됐었는데 이제야 나왔어요. 마법사들의 도시랑 스킨이 나와서 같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패키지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은 업데이트 기념 스페셜 패키지라고 이 가격에 이 구성 설마 꿈은 아니겠죠라고 말하는데 음... 꽤 혜자 팩인 것 같아요. <laughs> 맨날 이 팩이 나오지만. 그리고 달빛술사 쿠키 패키지도 생겼고요. 네, 달빛술사 쿠키 못 얻으신 분 손. <laughs> 그러면 이거를, 이 패키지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달빛술사 쿠키 못 얻은 사람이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레벨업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걸 사는 게 낫겠죠. 네, 이 레벨, 일 레벨인 사람들은. 그리고 달빛술사 쿠키 마법사탕 재료 패키지가 따로 나왔는데요. 와, 그냥 이거를 합쳐서, 이거를 그냥 합쳐서 삼만 삼천 원에 팔지 왜 따로따로 팔아 근데. 그리고 이제 환희의 보름달 달빛술사 쿠키 패키지인데, 네, 스킨 능력이 별젤리 점수 오백 점 증가라고 해요. 원래는 밀키웨이 그게 있었잖아요, 스킨이. 그거는 별가루 젤리 점수 오백 점, 아니 오십 점 증가였는데, 잠깐만. 이거는 별가루 젤리 점수가 아니라 별젤리 점수네? 어, 이거 마, 스킨을 구매하려면 마법사탕이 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별가루 젤리 점수가 아니라 그냥 별젤리네요. 마법사탕 능력이 별젤리를 소환하는데 오백 점 추가. 대박인데. 이것도 매혹의 금은달 달빛술사 쿠키. 아, 근데 이거 제삼 장까지 클리어하면은 스킨 한 개를 준다는데, 어, 한 개만 주고 <laughs> 한 개는 현질로 구매해야 된대요. 이거 뭐야? <laughs> 저는 이제 환희의 보름달을 더, 이게 더 땡기네요, 스킨은. 네. 와, 진짜 지르고 싶다. 다 지르고 싶어, 진짜. 자, 달빛술사 쿠키. 달빛술사 쿠키. 제가 노가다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 기다릴게라고 했죠. 얼마나 달렸으면 이거냐? 즉, 자, 쿠키 능력은 똑같네요. 네, 쿠키 능력은 똑같고, 마법사탕 능력 보시면은 마법사탕 능력, 반짝거리는 별젤리가 하늘에서 떨어진다. 마우스, 마법의 힘이 강해질수록 별젤리의 점수가 증가한다. <laughs> 오, 점수가 일단은 높아요. 네, 제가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별젤리 하나가.
어, 일단 이거 오 강을 찍으면은 점수가 대박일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일 강도 못 찍었고요. 예, 바궁 마탕도 그렇듯이 재료 하나가 부족해요. 이거 마법, 마법 공방에서 제작인데 이게 챔피언스 리그에서 꽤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루, 노가다를 좀 했는데, 야, 진짜 나 마법사탕 만들긴 좀 틀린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언젠간 나오겠죠. 일단 쿠키 훈련소로 가볼게요. 달빛술사 쿠키 전용 펫이 푸른 회오리형이네. 일단은 체험하기? 언젠간 그분들을 다시 만날 날이 오겠죠. 자, 맵은 달빛술사, 아니 마법사의 도시랑 똑같고요. 나 푸른 회오리형 두 번째로 써본다 이제. 예, 이게 풀, 오, 뭐야! 별젤리, 별젤리? 어, 이뻐. 야, 근데 되게 정신없는데 이거? <laughs> 아, 박았어. 별젤리? 마구마구 먹어대고. 오, 점수가 꽤 높은데요, 님들? 저번에 한 거보다 더 높은데? 왜지? 이거 푸른 회오리형도 꽤 좋다, 근데. 별가루 젤리 점수. 별가루를 다 먹어주고, 푸른 회오리형이. 좋, 좋네. 야, 점수 봐! 겁나 높아. 원래 달빛술사였다면 지금 여기서 한 오백만 점, 아니, 한 삼백만 점 그 정도 됐을 텐데, 지금 벌써 이천만 점이야! 점수 뭐야? 이게 특수 스킬을 쓸 때만이 아니라, 특수 스킬을 쓸 때만이 아니라, 이제 그냥, 그냥 달릴 때도 별, 별젤리가 나오네요. 오, 대박인데? 점수 개 높아! 삼천만 점이야, 벌써. 야, 저는 이거 처음에 특수 스킬이, 특수 스킬이 이거, 그 뭐냐? 아니, 아니, 마법사탕 능력이 특수 스킬 쓸 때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그냥 달릴 때도 나오네요. 야, 대박인데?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건데, 달빛술사 쿠키 마법사탕이 없어도 조금 이제 늘어났어요, 점수가. 나만 그래? 점수가 원래 한 칠백만 점 정도 나왔는데요. 마법사탕 없으면 이천만 점 정도도 나오더라고요, 이제. 달빛술사 쿠키 마법사탕 없어도 이제 점수 좀 잘 나오는 듯해요. 이야, 오천만 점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야, 너무 좋은데? 푸른 회오리형 저것도 진짜 점수가 엄청 좋아요. 저거 하나에 백만 점이야. 야, 뽀탑 못 갔다, 이런. <laughs> 설마 뽀탑에서도 이 별이 내리진 않겠죠? 설마? 그건 아니겠지? 그러면 진짜 사기인데, 이거?
푸른 헤어리언 가자. 봐봐, 이거. 아이고. 이거 하나에 백만 점이에요. 백만 점. 푸른 헤어리언 저 젤리에. 점수가 육천만 점. 아까 박지만 않았더라도 한 칠천만 점 됐었는데. 야, 이 레벨. 야, 대박이다, 진짜로. 점수 미쳤습니다. <laughs> 야, 대박인데, 이거? 아니, 이거 마법사탕 능력이 완전 개사기예요. <laughs> 뭐야?
자, 그리고 마법사의 도시 제 이 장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푸른 헤어령을 얻을 수 있대요. 푸른 헤어령 같은 경우에는 이십 번째, 이십 번째 미션을 깨면은 이제 보상받기를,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아, 좀 갈 길이 머네요. 지금 미션이 몇인데, 어, 여덟 개나 남았어. 여덟 개나. 나 진짜 푸른 헤어리언까지만 얻고 노가다 좀 그만해야겠어요. <laughs> 달빛술사 쿠키를 하나, 하나밖에 안 얻는 거니까 삼십 개 완료하면 이거는 좀 이따가 해야겠네요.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야, 달빛술사 쿠키 완전히 떡상 됐네, 이거. 진짜 너무 점수가 잘 오르는 것 같아요, 이제. 마법사탕이 없어도 최대 이천만 점까지는 나옵니다. 이 레벨 기준으로. 원래 이 레벨 기준으로 칠백만 점 정도 나왔었는데, 야, 마법사탕 없어도 이제 이천만 점 정도는 나오고, 이제 그 마법사탕 끼고 마법사탕 만들고 랜드팔 달리면은 한 일억 나올까요? 안 나올까? 나올까? <laughs> 일단 모르겠고, 다음 때탈출에는 한번 달빛술사 쿠키 마법사탕, 아니 잠깐만, 다음 때탈출에 달빛술사 쿠키를 껴서 점수를 더 높게 만들려면은 마법사탕을 만들어야 되는데, 마, 마법사탕 내가 만들 수 있을까요? 진짜? 마법사탕 안 만들면 얘가 좀 쓸모가 없는 거거든요. 네. <laughs> 자, 재밌게 보셨- <laughs> 이 말 또 하고 있어. 자, 그러면 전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